뭐하는 애? 왜 이렇게 아파? 이거 손 아파. 아, 언제 닦아 이거. 쿠폰도 쓰고. 뭐야 이거? 도망쳤어? 비겁하다. 맞서 싸워! 비겁하다. 아, 손가락 아파. <laughs> 왼쪽 상단. 계정. 선택? 아무거나? 썸머 엘프 양. 슈가스타. 왼쪽이 편할 거라고요? 오. 오! 오!
いつでもどこでもエリシアはあなたの期待に応えるわ。
아, 와, 예쁘네. 예쁘잖아. 어, 이거 돌릴 수도 있어. 되게 예뻐. 뭐야, 되게 예쁘잖아. 뭐야, 그래픽 좋잖아. 튜토리얼.
華麗な舞踏会にしましょう。
오! 오! 어, 더 확대? 더 확대가 안 되나? 뭐야, 예쁘잖아.
온 세상이 분홍분홍해.
このステップについてきてね。
<laughs> 분홍색 최고야. 너무 예쁘잖아. 더 크게 보고 싶은데. 오!
はっ。
오, 오.
ぜ。
오. 기본. 기본.
やえはっ。
기본. 기본. 아!
その心を射止めるわ。
와, 이거 뭐야, 이거. 오, 어, 세상에 너무 예쁜 거 아니야?
こっちこっち。
오! 개 예뻐. 너무 예쁘잖아.
はっ。
오!
その心を射止めるわ。
오, 저기 얘 왼쪽에 있는 글자 좀 없애주면 안 되나? 어, 잘 안 보이잖아, 캐릭터가.
その心を射止めるわ。
어, 이동도 가능.
一曲踊る準備はできたかしら。
어머, 세상에, 맙소사네. 이건 너무 예쁜 거 아니니? Wow, shit. 오, 야오, 야오. 어, 씨, 너무 예쁜 거 아니야?
こんなに近いとあなたは照れちゃうかしら。
아, 미친. 너무 예뻐. 너무 예쁜 거 아니냐고. 필살기. 어? 뭐야. 어, 또 캐릭터가 하나 더 있네?
ブロニーオンライン。
브로니? 큐티? 빙결을 시켜. 빙결 효과구만. 아, 빙결일 때 큐티이.
バイバイ。
어머? 어, 필살기.
来てね。きらめきよ、大地を照らして。
어! 에? 어? 와! 와, 이거 뭐야? 와! 와!
一曲踊る準備はできたかしら。
이야!
やっはっはっふふせいやっふふ。
이야! 와, 와, 와! 와, 와, 와! 이야! 와, 이거 뭐야?
ちゃんとリズムに乗ってね。
와우! 와, 이거 뭐야, 이 가오리?
夢の共演よ。
우와, 이거 너무 예쁜 거 아니야, 이거? 뭐야? 어, 의상도 바뀐 것 같아.
魔法の時間は終わりよ。
와. 와우. 와우.
風に揺れねえ。
예쁜데?
この後の時間も私に任せて、ね。
오, 톡톡 하는 거 되게 신기하다. 이거 진짜 모니터를 치는 것 같아. 톡톡 이러면서. 이거를 체험을 시켜준다고? 며칠 동안? 며칠 동안? 삼 일? 헐, 삼 일이라니. 어, 근데 쟤 아까 저기 있던데? 여기 있던데? 백 회? 백 회 하면은 확정으로 준다는 거? 둘 중 하나 무조건? 헉! 아니, 둘 중에 하나? 오십 퍼센트의 확률? 일단 체험을 주니까.
写真を撮ってくれるの？
어, 미친 거 아니야?
最高 の角度で撮ってね。
너무 예뻐. 대기 모션이야? 개 예뻐, 진짜. 아, 정말 예쁜 거 아니야, 이거? 와, 너무 예쁘다.
逃がさないわよ。
내가 사나이 와요?
さらにもう一つ悪いニュース。
끝난 거야? 와우! 어, 이거 뭐 자동으로 조준을 해주네? 어, 너무 편한 거 아니야? 아니, 이것이, 이거 몇, 몇 성이야? 여기는 삼 성, 오 성, 사 성, 뭐, 에스에스에스, 뭐, 그 스스알, 뭐, 그, 스알, 뭐, 그렇게 하는 건가요?
鈴の 音はダンスの楽曲み たいでしょ？
어떻게 하는 건가?
その心を射止めるわ。飛ぶわよ。はっ、こっちよ。
와라. 와, 이거 아니, 회피도 저, 잘 되는 것 같아.
舞踏 会のいは。
기분 탓인가? 와, 자동 회피라고요? 미친. 너무 좋은 거 아니야? 어머, 세상에.